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아프리카 가봉의 오클라 광산에서 방사능 누출이 전혀 없는 고대 원자로가 발견돼 세간을 뜨겁게 했습니다. 당시 한 학자가 오클라 광산에서 가져온 우라늄 광석을 분석하던 중 일부 성분이 원래 우라늄 광석의 기준치에 비해 영 점 영영삼 퍼센트 부족한 것을 발견한 건데요. 어, 그러니까 성분이 부족하다는 의미는 이 광석들이 이미 예전에 한번 쓰인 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대의 과학기술에 비해 월등히 높은 수준의 비정상적인 물건, 우리는 이것을 오파츠라고 합니다. 이러한 오파츠의 발견은 고고학자들에게 있어 일생일대의 꿈같은 일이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에겐 우리의 역사를 위협하는 잠재적인 적으로 인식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오파츠들 중에서도 무려 수천만 년, 수십억 년 전에 만들어진 초고대 오파츠 두 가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천사백만 년 된 자동차 자국. 지난 이천육 년 터키 아나톨리아 지역에서 굉장히 특이한 화석 지형이 발견됐습니다. 당시 러시아 지질학자 콜티핀 박사가 프리지아 계곡의 암석을 조사하던 중 우연히 자동차 바퀴 자국으로 보이는 화석들을 발견한 건데요. 탐사를 위해 차를 타고 계곡 깊은 곳으로 이동하던 박사팀은 처음에는 이러한 지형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장된 도로를 계속해서 따라가다 보니 이 땅이 점점 깊어지기 시작했고 결국 자동차로 이동하는 게 불가능할 지경까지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정상이었던 도로가 서서히 둘로 갈라지기 시작하더니 두 개의 홈이 생겨 점점 더 깊어졌다. 곧바로 이들은 차에서 내려 이 의문의 지형에 대한 면밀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타이어 두께 이십오 센티미터, 깊이는 최대 약 일 미터에 달했으며 이웃한 두 홈들 사이의 간격은 어디에서나 일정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자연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인위적인 형태. 또한 가장 놀라웠던 건 이 모든 것들이 화산암에 새겨진 무려 천사백만 년 전 화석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화산암의 연대 측정은 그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우리 역사에 따르면 인류 문명은 수천 년, 바퀴는 고작 수백 년 전에 발명됐다고 되어 있죠. 이에 콜티핀 박사는 이 암석들이 초고대 문명의 증거라고 말하며 수백만 년 전 지구에 존재했던 또 다른 지적 생명체가 자동차를 타고 돌아다닌 흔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고대의 운전자들은 축축한 흙 위를 여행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 생긴 홈들이 서서히 화석화되어 현재까지 보존된 것으로 보인다. 이는 공룡 발자국이 자연 보존된 방식과 동일하다. 또한 박사는 이 지형에 대한 지질학적 자료를 모조리 검토하며 조사했지만 해당 현상에 대한 설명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찾을 수 있었던 유일한 자료는 터키의 한 대학원생 논문이었다. 거기서는 이 화석들을 단지 마차의 선로라고 부를 뿐 별다른 설명은 적혀 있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며 동시에 이 화석이 마차가 아닌 자동차의 흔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도 함께 설명했는데요.
마차가 지나간 자리라면 동물이나 사람의 발자국도 함께 발견되어야 한다. 홈의 측면부에는 일정하게 긁혀나간 흔적들이 확인되는데 이는 튀어나온 자동차 바퀴 연결부에 의해 쓸린 것일 가능성이 높다. 어, 제가 볼 때도 이 홈이 파인 깊이를 고려했을 때 차라리 마차보다는 자동차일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긴 하는데요. 그런데 콜티핀 박사의 주장대로 이게 현생 인류가 아닌 전혀 다른 생물이 남긴 흔적이라고 가정한다면 사실 이게 마차인지 자동차인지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화석들은 정말 초고대 인류가 타고 다닌 자동차의 흔적이었던 걸까요? 그게 맞다면 터키의 지하도시 데린쿠유도 어쩌면 이들의 기술력에서 탄생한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억 년 된 원자로. 다른 천연자원 에너지에 비해 월등히 높은 효율을 내는 원자력 에너지. 인류 최초의 원자로는 약 팔십 년 전 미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팔십 년간 원자력 기술이 꾸준히 발전해 왔음에도 불구하고 핵폐기물 처리나 방사능 유출과 같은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있죠. 그런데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아프리카 가봉의 오클라 광산에서 방사능 누출이 전혀 없는 고대 원자로가 발견돼 세간을 뜨겁게 했습니다. 당시 한 학자가 오클라 광산에서 가져온 우라늄 광석을 분석하던 중 일부 성분이 원래 우라늄 광석의 기준치에 비해 영 점 영영삼 퍼센트 부족한 것을 발견한 건데요. 어, 그러니까 성분이 부족하다는 의미는 이 광석들이 이미 예전에 한번 쓰인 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프랑스 정부는 곧바로 오클라 광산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고 그 결과 해당 광산의 우라늄이 무려 이십억 년 전 핵분열에 사용된 폐연료로 밝혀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아프리카 가봉공화국 오클로 광산의 광석은 약 이십억 년 전에 매립된 원자력 폐기물이다. 또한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서도 오클라 광산의 우라늄이 무려 삼십만 년간 핵분열에 사용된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이 연쇄적인 핵분열이라는 게 사실 자연적으로 이루어지기에는 그 조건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매우 까다로운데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라늄이라는 원자핵이 중성자를 흡수해서 핵분열을 하게 되면 그 과정에서 추가적인 중성자를 만들어내게 되는데 이것들이 또 다른 우라늄이랑 부딪히면서 연쇄적인 핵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에서 생기는 에너지가 바로 원자력 에너지입니다. 어, 말은 쉬워 보이지만 이 과정에서 굉장히 큰 에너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적정 온도를 유지하지 못하거나 중성자의 속도가 조금이라도 맞지 않으면 아예 분열이 되지 않거나 핵폭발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대에 이 모든 과정을 안전하게 담당하고 있는 장치가 바로 원자로인 것입니다. 때문에 일부 과학자들은 오클로 광산이 자연이 만들어낸 천연 원자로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일각에서는 초고대 문명이 만든 고대 원자로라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먼저 천연 원자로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보다 원자로와 같은 첨단 인공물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핵분열이 발생한 건 사실이지만 인간이 만들었던 흔적은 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던 거죠. 또한 이들은 광산 중앙부에 위치한 물이 핵분열을 일으키는 중성자의 속도를 알맞게 조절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자들은 이러한 자연현상에 대해 의문을 품었습니다. 물이 핵분열 반응을 적절히 조절하기 위해서는 광산 내부로 들어오는 물의 양이 모든 부분 일정해야 한다. 이것은 절대 자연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또한 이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수십만 년간 단 한 번의 방사능 유출도 없이 핵폐기물을 자체적으로 처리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하며 오클라 광산은 초고대 문명이 철저한 계획하에 만든 고대 원자로라고 주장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수십억 년 전 지구에는 우리가 아닌 또 다른 지적 생명체가 존재하기라도 했던 걸까요? 새로운 가능성을 굳이 닫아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반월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나 영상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